함께 고백하자. 부활. 네, 부활이 무슨 뜻이죠? 일어난다는 거죠, 여러분. 근데 부활은 그냥 일어난 게 아니라 앞에가 접두사가 붙어서 다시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셔요? 왜 다시 일어나겠어요? 죽었다가 사는 거니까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어, 제가 아는 부활의 단어는 resurrection 해가지고 다시 일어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자, 말씀 읽겠습니다. 자, 예, 팔씨름 할 시간 충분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 같이 읽어요. 어, 말씀. 아, 아, 예, 예, 지율이만 읽으세요. 시작. 진짜예요? 진짜예요? 아니래, 아니. 취소. 다른 누가 이유라 읽어주세요. 자. 읽어놓고 아니요 그러면 어떡해? 다시 읽고 아멘 하세요. 시작. 예. 그래가지고 밑에가 김지율 이렇게 돼 있어요. 누구라고요? 예, 자, 말씀 읽어요. 자, 같이 읽읍시다. 말씀. 자, 시작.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도 믿음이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만 아닌 모든 삶 가운데 우리가 예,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알겠어요? 예, 부활을 못 믿으신다면 빨리 밖에 나가서 그 돈 벌고 어, 부자 되세요, 여러분. 여기 앉아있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 때문에 우리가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영광스러운 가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 미국의 위대한 말씀 부흥사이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이렇게 고백했어요. 같이 읽어요. 예수께서 죽음에서 살아나셨다는 증거가 시저가 있었다는 증거나 알렉산더가 삼십 세에 죽었다는 증거보다 더 무슨 뜻일까요? 예? 예, 역사적 사실인데 시저가 죽었다가 살았다가 알렉산더가 삼십 세에 죽었다는 그런 기록보다도 그런 문서 가지고 있는 자료보다도 예수님의 부활의 그 증거들이, 기록물들이 더 많다. 아멘. 예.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우리는 부활이 어떻게 입증되는가? 부활을 어떻게 입증하는가? 자, 첫 번째 빈 무덤입니다. 빈 무덤. 자, 빈 무덤이 무슨 뜻이에요? 무덤이라는 것은 반드시 시체가 있는 것이죠. 근데 빈 무덤이라는 것은 시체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기독교는 열린 무덤의 종교이다. 이해되시는 분만 하면. 예. 자, 여러분, 어, 기독교 다음으로 가장 많은 그 종교의 그 종교인을 가지고 있는 그 교단, 교단이 어디죠? 이슬람인데, 이슬람의 성지가 어디죠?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예요. 그곳에 어, 뭐 성지 때가 되면은 뭐 수백만 명이 원을 돌면서 그들이 막 기념합니다. 그게 뭐예요? 누구의 묘예요? 아, 마호메트, 이슬람의 교리 창시자 마호메트의 묘예요, 여러분. 그들은 무덤을 돌고 있는 거예요. 그 속에 죽어있는 우리 마호메트가 우리 이슬람을 교리화했고 창시했다 하면서 어, 누가 거기에 있어요? 마호메트가 어떻게 있어요? 죽어서 그곳에 있어요, 여러분. 그는 살아났어요? 안 살아났어요? 전혀 살아나지 않았어요. 자, 예수님의 죽음은요, 로마 군인에 의해서 확인되었습니다. 요한복음과 마가복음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자, 그 밑에 말씀 같이 읽어요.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예. 여기서 이 백부장은 나중에 어떻게 나타나요? 불쌍한 자기 하인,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백부장이 언제 변했을까? 저는 이 사건을 경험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뭐죠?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어떻게 합니까? 굳게 지키죠. 말씀해 보니까 어, 경비병이 에, 거기에 지키고 있죠. 그래서 어, 뒤에 보면 힘대로 굳게 지켰다는 것은 누구죠? 사람들이 전혀 아무도 접근할 수 없도록 철저하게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셔요? 무슨 뜻이에요? 그렇다면 이 무덤 안에 예수가 죽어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은 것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증거가 되려면 예수님이 먼저 죽으셔야 돼요. 그것을 지금 무덤으로서 증거하는 거예요. 사건이. 예수님 죽으셔야 되고 예수님 살아나셔야 돼요. 예수님이 안 죽으시고 부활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그것을 순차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죽어서 부활까지, 부활 전까지 무덤 안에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C. 자, 읽어요. 시작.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여자들이 빈 무덤을 확인한다. 여자들이 부활절 아침에 달려갔다고 나와 있죠. 그 다음에 C. 이 C. 큰 소리 하세요. C. 네, 죽었던 예수님이 거기에 계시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아, 증거가 뭐예요? 입증이 세마포예요. 세마포는 뭐죠? 죽은 자를, 죽은 시체를 싸는 일종의 뭐 옷이나 천이겠죠, 여러분. 그러면 세마포의 기능이 뭐예요? 죽은 시체를 감싸는 것이죠. 이해되십니까? 아, 누군가가 죽었으니까 세마포가 필요하는 것이죠. 그래, 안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가겠습니다. 뭐예요? 많은 증인. 어떤 증인일까요? 부활의 증인이겠죠. 자, 막달라 마리아, 또 여자들, 시몬 베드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그리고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도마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예수님 옆구리에다가 찌르죠. 참 얄미워 죽겠어요. 지유라 그러면 안 돼. 안 보고 믿어야 돼. 네. 자, 지유리에게 박수해 주세요. 그 다음에 디베리아 호수에서 제자들이 밤새 고기를 잡았지만은 잡지 못했을 때 주님이 새벽에 찾아가셔서 어떻게 하죠? 너희들의 고기가 있느냐 하면서 그 고기 가져온 것을 어, 고기 가져온 것을 구워주셨나요? 예수님이 가져와서 구웠나요? 네, 모르겠어요. 시장에 가서 사오셨는지. 자, 성경을 보시길 바랍니다. 자, 갈릴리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오백여 명의 제자들에게 사십 일 동안 주님이 부활의 몸으로 계시다가 올라가셨습니다. 야고보에게, 모든 사도에게, 그리고 오늘 에베소 편지를 기록한 누구죠? 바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어디에서? 다메섹 도상에서. 그는 계속해서 사도행전에서 무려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만났다고 증거합니다. 그 예수님이 어떤 예수님? 부활의 예수님. 네 번째, 크게 자, 어, 부활이 입증, 부활을 입증할 수 있는 것은 부활을 경험한 자들은 어, 어떤 특징이 있냐면 목사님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부활의 능력은 사람을 변화시켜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래서 제자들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먼저는 누구요? 베드로가 변화된 삶을 삽니다. 자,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거짓말치고 변명하고 욕하고 했던 베드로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주님 앞에 가장 신실한 자로 변화되는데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해요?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 풀어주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음이라. 이 사건 이후에 여러분 무려 삼천 명, 오천 명이나 바울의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회심하고 주님께 돌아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어, 바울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다면 나 바울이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나 바울의 믿음도 헛것이며. 일 인칭으로 이렇게 성경을 읽었을 때는, 바울의 관점으로 읽었을 때는 누구예요? 바울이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고 나 바울의 믿음도 헛것이다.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들의 믿는 믿음도 헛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이죠. 여러분, 누군가가 정말로 미쳐서 감동되어서 감격하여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 자기 일을, 자기를 위해서 그 일을 하는데 바울은 누구를 위해서 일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일해요. 그렇다면 그 사람이 충분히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변화되었다라는 증거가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다섯 번째는 뭐예요? 예배의 변화, 예배의 변화. 자, 같이 읽읍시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며, 사도행전의 에베소 교회들을 향해서 이렇게 사랑하고 나누고 이별하는 그런 장면들이 그 현장들이죠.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같이 읽을까요? 마지막입니다. 성도를 위하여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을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뭐 신학자들은 연보와 헌금에 대해서 구별합니다. 그런데 뭐 저는 뭐 전체적으로는 같은 의미로 보는데 연보는 마치 구제 헌금이에요. 힘든 교회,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돈을 보내서 헌금하는 거예요. 그것도 헌금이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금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더 목적 헌금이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 헌상이라고 그러죠. 헌상. 연보는 이웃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용하는 돈이에요, 여러분. 근데 이런 돈을 왜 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부활의 증인이기 때문에, 부활의 영광을 경험, 경험했기 때문에. 아멘입니까? 내가 남을 위해 살 수 있는 거예요. 나를, 내가 남을 위해 내 목숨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죽어도 사니까. 아멘입니까? 네. 자, 오늘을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신실한 영광스러운 부활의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